어릴 때부터 꿈이 뭐였던 줄 알아?
이슬이의 꿈은
인어처럼 헤엄치는 거였어. 이슬이가 꿈을 이루게 해주고 싶다.
응, Swim drink.
곧바로 바다로 왔습니다.
응, 이걸 마셔.
어, 고마워. 다리가 점점 인어처럼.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이상하네. 바다를 보고 있으면 물고기로 변하게 되는데.
아쉬워하는 이슬이.
인어가 되는 상큼한 탄산 드링크, 반어인이 되는 가자랑어 맛. 아까 이슬이가 마신 건 오이 맛이다!
오이 맛을 마시면 어떻게 돼?
아, 그게 오이를 보게 되면
결국 오이를 봐버렸네요.
거북요괴가 돼! 뭐? 아, 이슬아!
아, 이, 이슬아!
아, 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어, 어, 원래대로 돌아왔어.
다행히도 금방 풀렸네요.
좀 있으면 원래대로 돌아와.
다행이다. 그럼 우린 이만 갈게.
그런데.
아, 어,
이슬아, 비누 다 떨어지고 없지?
어, 엄마, 그, 그건.
오일 마사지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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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